안녕하세요. 김씨TV의 김씨입니다. 지난번 파이썬 강의 영상도 있고 그 후에 제 파이썬 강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파이썬 강의 영상도 좋지만 김씨는 다른 것들도 많이 할 것이며 여러 가지 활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때 만약에 김씨를 게임 아니면 커뮤니티나 카페 같은 데서 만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방법이 있습니다. 김씨의 닉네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scratch.mit.edu 스크래치 사이트에서는 train026이라는 유저로 탐색하시면 되고, 그 후에 이번에 엔트리의 경우에는 아직 모르고 한국 마인크래프트 포럼이라는 큰 사이트, 한국 마인크래프트 포럼이라는 사이트에서 만나고 싶으시다면 스위트보이를, 디스코드에서 만나고 싶으시면 유저 스위트보이 026을, 또 그 외에 네이버 닉네임 같은 경우에는 개인 사정상 알려드리긴 좀 힘들고, 구글 경우에는 예전에 쓰던 김씨 내용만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